안녕하세요. 타점 잡는 코인도사 이민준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코인은요, 바로 리스크 코인 가지고 왔고요. 리스크 코인 관련해서 지금 관점이 파기된 거냐, 아직도 상승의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냐, 손절치기 늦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리스크 코인 관련해서 자, 앞으로의 방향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는 지금 현재 지금 이렇게 빠져주고 있는 거, 여러분들 이거 완벽하게 개미털기 들어가고 있는 거고 세력들이 가격을 놓고 지금 장난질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이 흐름이 지금 이 리스크만 가지고 그런가요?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 리스크보다도 더한 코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올랐던 만큼 이거를 그대로 지금 거의 대부분 다 반납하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리스크에 무슨 지금 악재가 터졌나요? 세력들이 지금 다 나가고 있나요? 도망갔나요? 이전에 들어왔던 거래량에 비하면 지금 나갈 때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와주고 있지도 않고 이렇게 심하게 빠져주고 있는데도 거래량 지금 하나도 없이 빠지고 있는데 세력들이 털고 도망간 흔적 자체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앞으로의 방향성이 분명히 좋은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빠지고 있는 이유가 순수하게 상장 폐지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금 털고 나가고 있는 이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세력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린 건 7월부터 11월까지 자, 이 기간 내에서 불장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 자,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었고, 그게 당장 다음 주 6월 말, 다음 주부터 이더리움 ETF 최종 승인권 남아있죠. 자, 요거부터 시작을 해서 7월 중순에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양날의 검이었던 거죠. 이게 양날의 검이라서 이게 뭐냐면 지금 여기 안에 이 보호법 안에 뭐가 들어간다고? 상폐 기준이 들어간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불안한 심리가 이걸 자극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은 급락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반대로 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내에 들어가 있는 이 상폐 기준에서 이 리스크가 살아남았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아직 단정 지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 불안한 심리가 지금 다 없어졌잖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투자자들의 안전은 확보가 됐고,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된다고 했죠? 자금이 유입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해서 상승해주는 흐름 나올 수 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이전 영상 찍어드릴 때부터 이 리스크 코인 분명히 조심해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고, 하지만 앞으로의 시황 자체가 좋은 흐름으로 흘러갈 방향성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끝까지 가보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 불안한 심리를 이용해서 상폐가 될 수 있는 코인들을 추리고 추려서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제 채널에 오시면 자, 이렇게 알트코인 상폐 종목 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썸네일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여러분 요거 한 번씩 보세요. 여기에 제가 상폐될 만한 종목들, 상폐될 만한 코인들 한 번씩 다 하나하나 이름 다 불러드리면서 영상 다 찍어드렸었고요. 거기에 이 리스크 코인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 관점 다 깨버리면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이 흐름상에서도 제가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이 리스크 코인은 분명하게 살아남을 수 있다. 자, 이렇게 저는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불안한 심리가, 상장 폐지라는 이 불안한 심리가 시장 전체에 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하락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9% 10%씩 이렇게 쭉쭉쭉 빠져주고 있는 와중에 리스크는 그나마 조금 덜 빠지고 있는 이유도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상장 폐지가 요게 2021년도에도 불장이 찾아오기 전에 많은 코인들이 좀 상폐가 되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다? 불장 찾아왔다고요. 지금 이 시기 못 견디시면은 여러분들 그냥 지는 겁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만 보셔도 그렇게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이 아니에요. 지금 어떤 흐름이 나와주고 있냐면, 비트코인 반감기 시작됐을 때가 이때죠. 비트코인 반감기 시작했을 때 이렇게 오고 나서 이렇게 심한 급락을 보여줄 때도 우리는 공포에 질리지 않았습니다. 왜? 어느 유튜브 다 쳐다봐도요, 분명하게 깊은 패닉세 줄 거다, 요거 알고 있었고, 요거 끝난 뒤에 뭐 한다? 불장 찾아올 거다. 요 부분을 어느 유튜브를 다 틀어봐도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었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릴 수 있었다고. 이렇게 심한 급락을 하는데도. 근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서 요만큼 빠졌습니다. 그런데 공포가 지금 현재 이만큼이 더 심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저는 상승할 수 있을 만한 타점들을 잡아드리면서 그러한 위치에 왔을 때 우리는 매수해야 되는 시점이다. 자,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분명하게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는 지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진 것처럼 보이잖아요. 엄청나게 지금 몇 주째 계속 4월달, 5월달, 6월달 내내 이런 어이없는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 자, 제가 쓰는 녹색선 아시죠? 자, 도사지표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린 도사지표에서 이거 지금 전체 다 킨 거예요. 전체 다 킨 건데, 어쨌든 지금 주봉상에서 지금 단기적으로 우리는 볼 수가 없잖아요. 이미 이만큼 빠져있는 사람, 이만큼 빠져있는 와중에 물리신 분들이 정말 수두룩 빽빽 할 텐데, 이거 단기적으로 보는 사람 분명 없을 거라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걸 가지고 중장기로 가지고 가야 되는데, 자, 밑바닥에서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쭉 내려왔는데 지금 어디예요? 중간이에요, 중간. 이 녹색선의 기준이 되는 지점이 바로 요 중간에 있는 선, 이 중간에 있는 선 요 정도까지밖에 안 내려왔어요. 많은 하락을 보여준 것 같지만 올라간 거에 대한 조정을 그냥 그대로 준 거다. 자, 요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는 위치에 와 있다고 지금. 이 녹색선 마지막 부분 여기가 3차 지지선입니다. 여기까지 그냥 쭉 깨고 내려갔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관점 파기가 맞고 제 생각이 틀렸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죠. 엄청난 하락을 한 것 같지만 사실상 이제 본전으로 돌아왔다. 여기서 조금 더 빠져준 상태다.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상승으로 계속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황 분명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래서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계속 말씀드린 게 뭐예요? 우리 내려올 때마다 매수해야 된다, 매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겁먹지 말라고. 지금 현재 공포감이 질려 계실 거라고요. 공포에 매수하란 말도 있잖아요. 환희에 매도하란 말도 있고, 지금 어제 오늘 그냥 쭉쭉쭉 빼주면서 많은 분들이 진짜 이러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 코인 시장 끝났나? 큰일 났다. 아, 손절치기에 늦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보시라고. 상승한 거 그대로 다 반납했지만 상승 시점까지 그냥 쭉 완전히 다 빠진 것도 아니고 거의 대부분은 다 반납을 했습니다. 이런 깊은 패닉세를 줄 때 우리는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평단 낮춰놓고 이 상폐라는 불안한 심리를 이게 없어졌을 때 다시 한번 안도감, 기대감 이런 걸로 인한 분명하게 상승 나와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제랑 오늘이랑 또 다른 게 뭐냐면, 오늘도 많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그 와중에 지금 엘프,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은 이러한 흐름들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22%, 19% 이렇게 상승해주는 흐름들 만들어가고 있고, 오브스도 지금 열심히 잘 올라오고 있죠. 아르고도 마찬가지. 자, 벌써부터 이렇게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한다는 건 앞으로 이런 코인들이 지금 하나둘씩 점점 점점 늘어날 겁니다. 이 리스크도요, 몇 주째 이렇게 쭉쭉쭉 말아 내리고 있던 거 한순간에 얘네들처럼 이렇게 쭉 치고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디서 물리고 계세요? 지금 다 여기서 물리고 계시잖아요. 여기서부터 내리 꽂은 거 보면요, 지금 거의 50% 꽂았습니다. 그쵸? 근데 20%, 30% 올라봐야 어차피 마이너스라고. 완벽하게 이렇게 공포감 심어줄 때 우리는 뭐 해야 된다? 매수해서 평단 낮춰놓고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 이러한 반등들 나와줄 때 탈출하시면 된다. 중장기로 가져가실 분들 계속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야, 이거 맨날 빠지기만 하는데 이거 무서워서 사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때가 기회라는 겁니다. 그때가 완벽하게 그냥 공포감 심어주면서 그냥 미친듯이 빼버리잖아요. 어차피 내가 이 리스크 코인을 가지고 상승의 관점을 보고 들어오셨을 거 아니에요. 매수하신 분들 이거 떨어질 거 이거 알고 사셨냐고. 저를 따라와 주시는 분들 제가 분명하게 수익 챙겨 드릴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혼자 하실 수 있으면 혼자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게 안 되시는 분들 따라와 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수익 다 챙겨 드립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거 제 관점이 틀어졌다고 해서 저 그거 버리지 않는다고. 제가 관점이 틀렸다고 해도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수익 챙겨 드릴 겁니다. 그에 대한 대응 방안 다 마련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수익 챙겨 드릴 거고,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한테 제가 보답해 드린다. 이 부분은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이렇게 빠져주는 거 분명히 세력들이 장난질 치고 있는 거고, 가격 조정 잡아주고 있는 거고, 개미털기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다. 요거 견디고 버티면 우리 분명하게 불장 크게 찾아오는 흐름 나올 거고, 이러한 흐름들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제가 지금 분석 다 해놨고 그 분석들을 제가 지금 이 대응 방안 준비해 놓은 거에 넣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010-2854-6517번으로요, 리스크 이렇게 문자 주시면 지금 우리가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계속 이렇게 빠지기만 하고 있는 이 와중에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저희 리스크 이거 손절 안 합니다. 수익으로 만들어 갈 거고요. 아무리 못해도 제가 여러분들 본전 탈출할 수 있게 다 도와드릴 겁니다. 제 관점 완전히 파기가 되더라도 다 본전 탈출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돈이 없으시면 제가 시드도 벌어 드릴게요. 이 대응방 안에 앞으로의 세력들의 방향성, 움직임, 이러한 것들 제가 다 준비해서 지금 넣어 놨으니까요. 요거 하나 받아 가시면서 리스크의 이 불안함을 좀 떨쳐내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의 분명히 시황은 좋아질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 전에 이렇게 깊은 패닉세를 준다라는 건 그게 그거 자체만으로도 명확한 근거가 됩니다. 상승하기 위한 근거. 조만간 보세요. 매수세 막 들어오면서 거래량 터져줄 겁니다. 그에 맞춰서 우리가 타점 잡아서 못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제대로 수익 볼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을 꼭 이해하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세력들 움직임 포착해가지고 이렇게 대응방을 마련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외부에 유출하지 말고 본인만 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 좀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리면서 시드 벌어드린다고 했는데, 자, 이 시드는 단타 치면서 소액으로 뭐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좋습니다. 소액으로 단타 치면서 제가 시드 다 벌어 드릴 거고요. 단타 치면서 수익 제가 인증해드렸던 거는 제 채널 보시면 분명하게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제 채널 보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보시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수익 챙겨드렸는지 다 아실 거고, 이렇게 수익 다 챙겨드릴 건데, 영상으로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 게 단타 같은 경우는 제가 대응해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다. 수익을 보더라도 크게 수익을 내드리기가 어렵다. 이 부분 말씀을 드렸었고, 빠르게 우리가 대응을 또 해야 됩니다. 이러한 급등하는 코인들 지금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건, 요런 게 지금 우리가 단타를 통해서 우리가 먹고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들 만들 수 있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 이렇게 갑작스럽게 크게 반등해주는 흐름들 잡아서 우리가 수익 가져가려면 그만큼 대응이 엄청 빨라야 되겠죠. 그렇게 빠른 대응들 제가 이 정보방에서 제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번호 보이시는 대로요, 010-2854-6517번으로 문자 도사 요렇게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정보방에 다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단타매매 같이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시드 제가 다 벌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시드를 모아서 우리는 리스크 보유자분들 평단 낮춰 나갈 거고요. 어차피 기간 조정 걸려가지고 지금 많이 물려 계신 거 이왕 물리신 김에 제대로 한번 수익 보고 나오자고요. 뭐 본인 성향에 따라서 제가 평단가를 여기 맞춰주면 본전 탈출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리스크 코인 가지고 분명하게 큰 수익 챙겨서 나올 겁니다. 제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 와중에도 버리지 않고 이 리스크에 대한 영상을 계속적으로 찍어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올해 말까지만 딱 지켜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 올해 말에 보시라고요. 제가 그때 이 영상 들고 와서 제가 이때 뭐라고 했냐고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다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지켜보시면서 제가 어떻게 대응해드리는지 보셔라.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 지키는 거고 수익 만들어 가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제 채널 성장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뭐 악플 다시는 분들도 계시고 좋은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무엇보다 리스크코인 가지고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이제 뭐 악플보다는 이제 그래도 이렇게 많은 심한 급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좋은 댓글들 많이 남겨주고 계셔서 일단 우선적으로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이 리스크코인 분명하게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챙겨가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꼭 만들어 드릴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